안녕하세요. 잠언 하루 한 장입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오 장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잠언 이십오 장은 솔로몬의 잠언 가운데에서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말씀으로 왕 앞에서의 태도와 말, 관계 속에서의 지혜를 가르쳐줍니다. 잠시 마음을 정돈하시고 함께 잠언 이십오 장 말씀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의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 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찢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 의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너더러 이리로 올라오라 하는 것이 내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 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급거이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수욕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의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이 그 말을 용납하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만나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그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치 못한 자를 의뢰하는 의뢰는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초를 부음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식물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오라. 그리하는 것은 흰 수치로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는 네게 상을 주시리라. 북풍이 비를 일으킴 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의 흐리어짐과 샘의 더러워짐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으니라. 오늘 잠언 이십오 장은 맞는 말도 때와 분위기에 맞게 할 때 마치 은쟁반의 금 사과처럼 아름답다고 알려줍니다. 또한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은 성벽이 무너진 성읍과 같다고 경고합니다. 오늘 하루 내 말과 행동을 스스로 과시하는 데 쓰기보다 하나님이 주신 자리와 때를 기다리는 겸손을 선택해보고 감정이 앞설 때일수록 한 번 숨을 고르고 말과 마음을 다스려보는 작은 절제를 실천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은 잠언 이십육 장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하루 여러분의 마음과 말과 관계를 지켜주시길 바랍니다.